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7월 5일 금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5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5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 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아멘. 민수기 5장에는 속죄에 대한 방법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 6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라는 표현입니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죄를 범한 것이 하나님께도 죄를 짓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사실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한 것은 곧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시며 동시에 다른 사람들 안에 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는 나 자신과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신과 이웃을 필연적으로 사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루를 살아가시는 만큼 자기 자신을 아끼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로 스스로 가꾸어 가며 이웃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 거하시며 또 우리 안에서 거룩하시듯이 우리 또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며 거룩하게 구별된 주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듯 나 자신과 이웃을 사랑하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존재로 내 심령을 가꾸어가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